엘샤다이 엘샤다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변함없이 영원한 주의 이름의 능력. 엘샤다이 엘샤다이 입 감고 아도나이, 찬양하며 높이리 엘샤다이. 사랑과 희생으로 이스라엘 구원했네. 그 손의 능력으로 바다를 가르시고 버림받은 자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백성들 자유케 하네. 엘샤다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어, 이 년 전쯤이었던 것 같아요. 이 년 전쯤에 이천오 년도에 제가 이제 한국을 나가게 되면 동해, 남해, 서해를 이렇게 돌면서 카메라 하나 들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자연을 카메라에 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상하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민석아, 너만을 위한 여행이 아니라 나를 위한 여행으로 한번 이걸 기획해보는 게 어떠니? 어, 어, 괜찮다 이거. 그랬는데 아, 이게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어떻게 우연찮게 말씀을 읽었는데 누가복음 구 장을 딱 보고 아, 이거 하나님의 음성이다. 하나님이 나가 가는 걸 원하시는구나. 확실하게 알 수 있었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거를 계속 기도로 준비해 왔고 지금까지 이제 기획이 되었습니다.
네.
네, 전도여행 해변 전도 오백이 저희 프로젝트 이름이고요. 음, 영어로는 비치 오백이에요. 이제 비타 오백이랑 전혀 상관이 없고요. 이 전도 여행입니다. 하나님의 정말 복음 하나 들고 해변에 놀러 온 사람들한테 전도자로 도전도 드리는 이런 전도 여행입니다. 근데 이제 오백이라는 그런 거에 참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오백은, 어, 정말 그 전도자 오백 명을 저희가 그 전도 여행을 하면서 만나게 해달라는 저희들이 하나의 비전이에요. 근데 그 오백 명이 정말 하나님의 그런 부르심을 받고 음성을 듣고 자기가 정말 온 그곳에 돌아가서 회사, 직장, 뭐 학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다면 정말 이보다 좋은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오백 명의 전도자를 발견해 달라고 하는 그런 비전이 저에게 있습니다. 해변전도 여행 행선지는요, 서울부터 서울까지입니다. 서울, 강릉, 정동진, 부산, 제주도, 목포, 대천, 인천, 다시 서울로 돌아가게 됩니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